와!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와!
안녕.
오늘은 또 새해 하면은 신년 계획이 빠질 수 없잖아요. 새해 목표도 한번 세워보고 집 대청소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새해 목표.
뭐죠?
우리 떡이 가족이 사이좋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사 점 사 킬로그램가 되었기 때문에 <laughs> 살을 좀 빼야 됩니다. 그래서 쫀떡이의 다이어트를 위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간식 박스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이게 간식을 새로 사다 보면은 자꾸 뒤로 넘어가는 것도 있고 간식도 좀 줄여야 되고 해서 선입선출과 함께 안 먹는 간식들은 당근도 좀 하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건 좀 너무하잖아. 너 뭐해? 거기 간식 없어. 내려와. 우짜. 너가 뜯었지 이거? <laughs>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이빨 구멍.
닦아줘. 근데 이거 먹고 싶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먹어. <laughs> 자, 엄마 정리할 동안 이거 먹어. 슝. <laughs> 굴려야 제맛이지.
또 어디 갔어? 벌써 잃어버렸어. 또 찾았다.
맛있게 먹고 있나요?
야무지게 먹는다. 짠.
짜라란.
오.
이게 뭔가 양이 준 것 같진 않지만 이 부분을 다 없애고 식으로 채워놨습니다. 아? 자, 이제 진짜 큰맘 먹고 해야 하는 일을 해볼 건데요. 바로 이 사용한 모래를 전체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모래갈이를 하는데, 네, 저렇게 십일 킬로그램짜리 두 포를 한 달을 써요. 근데 아무리 한 달을 써도 팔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모래가 남습니다. 그래서 버리는 게 아주 아주 일이죠.
이게 뭐야, 쫀떡? 이거 진짜 집사들이 알게 되면 정말 박수칠 만한 서비스입니다. 사용한 모래를 수거해가는 모래 수거 서비스인데요. 서비스 신청은 샌드프리 어플에서 가능한데요. 구독을 하게 되면 키트 배송 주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면 저희는 보통 한 달에 한 번 하기 때문에 사 주로 선택을 하고 모래 양은 이십 킬로그램가 넘지 않기 때문에 키트 개수는 한 개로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구독을 신청하게 되면 원하는 날짜에 키트를 가져다 주십니다. 이렇게 박스랑 비닐이 옵니다.
음.
들어가 볼래? <laughs> 이동장 같아요.
오, 생각보다 큰데?
오. 이게 거의 이십삼에서 이십사 킬로그램까지 벤토 모래가 들어갈 수 있대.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는 벤토 모래가 모래다 보니까 불에 안 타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지자체별로 불연성 폐기용 마대봉투를 구입해서 버려야 하는 곳도 있대요. 근데 그게 구입을 하려고 돌아다녀 보니까 생각보다 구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샌드프리 이 서비스는 모래를 넣은 다음에 밖에 갖다 놓기만 하면 된다. 일단은 수거할 때 감자랑 맛동산은 자, 담아볼까요?
근데 이거 입구가 커가지고 내가 그냥 들어서 부으면 될 것 같은데?
응. 아, 그럴까?
응.
아.
선수 교체.
쫀떡아, 비켜봐. 오, 입구가 크니까 좋구만.
원래 이거 바닥에다 쏟을까봐
그니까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개빠르다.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지금 한 번에 끝났습니다. 묶어주면 끝! 혹시 수거 일정을 바꾸고 싶으면 샌드프리 앱으로 들어가서 변경하면 됩니다. 오후 네 시 전에만 변경하면은 원하는 날짜에 수거를 해가십니다. <laughs> 맨날 쓰레기 버리고 오던 우리 호떡씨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일단은 <laughs> 멀리까지 안 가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원래 일반 봉투 하면은 봉투를 두 개씩 들고 다녀요. 저 그냥 문 앞에다 딱 내려놓으니까 확실히 시간도 절약되고 힘도 훨씬 덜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니까요. 옛날엔 저도 들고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하면 너무 힘들었거든요.
응? 쫀떡이 화장실 들어가 볼래? 어.
어?
<laughs> 바로 모래 갈아주면 바로 싸는 게 국룰이지.
이기네.
쫀떡아? 상쾌하지? 응? 무슨 소리가 들렸어 지금. 음. 이게 청소기를 돌려도 끼더라고요. 몇 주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스크래퍼로. 넌 팔자가 좋다. 부럽다. 이게 하루만 안 해도. 쫀떡아, 깎아. 턴이 조금 상해서 금방금방 바꾸더라도 이렇게 안 하면은 털에 질식해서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죽겠어.
어. 여기 또 나와. <laughs> 왜 또 나오지? 끝이 없다. 이 쿠션이 또 대박이거든.
어.
아이고. 짠.
아.
아이고 힘들다. 배고파졌어. 갑자기 너무 허기진데? 떡볶이 시켜 먹을까?
새해부터 다이어트 아니었어요?
또 어떻게 생각해? 간식 먹을까? 너가 허락해주면 먹을게. 너가 대답을 안 하면은 허락해준다는 거고 대답을 하면은 안 된다는 거야. 알았지? 쫀떡아, 엄마 떡볶이 시켜 먹어도 돼? 어, 된대 된대 된대. <laughs> 된대. 먹자. 오, 대청소하고 먹는 떡볶이. 깨끗해지니까 기분 더 좋지.
귀여워.
바이바이.